정책 추진, 산업발전, 재계활동, 그리고 국민들의 일상에서 국가 부서별로 중첩된 이해관계 및 규제로 인해 업무 처리 시간이 지체되고 그로 인해 많은 기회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부서 간 권한 다툼과 중첩된 법령, 비효율적 행정 절차로 인해 정책과 개혁이 제때 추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국민과 기업은 시간 및 물적 손실을 보고 국가의 성장도 둔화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지방 모두에서 중첩되는 법과 행정을 신속히 일원화해 주십시오. 이를 통해 국민들의 불편을 줄이고 재계 활동을 극대화하며 국제산업 경쟁에서도 우리 기업들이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정책과 기술이 아무리 월등해도 행정과 법이 가로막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짧은 임기 안에 정책과 개혁이 추진에 있어 시간이 지체되고 결국 소멸하며 그로 인해 국가적 혼란과 막대한 비용만 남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경쟁국에 뒤처져 산업 경쟁력에서 도태되어 모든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허들 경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허들이 정확한 위치에 놓였을 때 선수들은 최고의 속도로 안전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허들이 높이와 간격이 엉망이면 선수들은 달리기도 힘들고 부상과 탈락이 속출합니다. 대통령인 당신은 중첩된 법과 행정을 빠른 시일 내에 일원화하여 국민과 기업이 자신들의 일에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깨끗하고 곧은 길을 달릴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대통령 당신이 주도하지 않으면 누구도 시작하지 않습니다. 깨끗한 지름길이 있음에도 울퉁불퉁하고 험난한 길로 걸어야 하는 상황을 방관하지 마시고 중첩되는 법과 행정을 신속히 일원화해 주십시오.